자전거를 탈 때 안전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마하 자전거헬멧 초경량 에어로 쉴드형 전동킥보드 고글 헬멧 HM1 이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헬멧은 초경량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착용에도 부담이 적고 에어로 쉴드 디자인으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해 더욱 쾌적한 라이딩을 제공합니다. 전동 킥보드와 자전거 모두에 적합한 다기능 헬멧으로 고글 일체형이라 별도의 눈 보호 장비 없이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착용감과 디자인, 그리고 뛰어난 통기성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안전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경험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오투윌스 브랜드의 신뢰성과 최신 모델인 HM1 위 혁신적인 기능이 만나 당신의 라이딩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안전한 라이딩을 원한다면 꼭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